에어컨을 안 틀었는데 저번 달에 틀었지.
어, 9월달.
자부심이 엄청난 것 같아. 그래서 또 따라 쳐봐야겠다. 이번에 따라 쳐봐야지. 와서 앉아서 하시네. 소품 파는 거 파나 보다.
어, 우리 좀 팔까?
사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애기들 체험하는 거라 그랬어.
그거 뭐
귀엽다, 애기들.
카드놀이 하고 있어.
어.
못하겠어. 다 할머니 할아버지만 하셔. 사.
뒤꿈치도 해야지. 뒤꿈치 하라고.
외웠어. 아, 뭐, 아, 이렇게 많이 모이는구나.
아, 저렇게 음식을 완전 그냥 자기네 집 냄비 같은 거 있잖아.
어, 튀김,
와, 수제튀김. 줄이야. 줄이야, 줄.
줄 봐.
지짐이. 타코야끼가 6알에 250엔.
어.
싸다. 여기 원두커피도 있어. 야, 타코야끼 700엔에 라멘을 팔고 있어요.
一つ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
어, 야채도 팔아. 오빠, 우리 이거 샐러드도 살래?
あ、サラダも一つお願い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어때, 활기찬 무카이지마?
좋아.
<laughs> 와. 저희는 자리를 찾아서 갑니다. 합석은 안 되겠지? 할머니들 앞에? 아, 이게 350엔, 250엔, 300엔. 저는 600, 총 900엔.
10,000원도 안 내.
이게 되게 맛있어 보였어, 샐러드가. 이게 뭐야? 면이야? 면이야. 우와.
응, 만이야.
오, 오빠! 아! 일어나. 내가 닦아줄게. 뭐 안 보이잖아.
이건 내가 먹어야겠군.
응.
음.
지리 같아, 지리.
아.
좋았다, 그치?
저기 안쪽도 보자. 그리고 이거 사진 찍어서 아버님 보내드리자.
그래. 그래. 싸게 싸다. 포켓몬 그것도 있어.
아.
카드.
수제 도시락.
괜찮네.
<laughs> 그러게. 항상 뒤늦게 보이네.
끝났네. 돌아가자.
가자. 털신도 있어. 점도 봐. 20분에 500엔.
굽이 이만해.
아, 티셔츠 살까 말까?
응?
파란색 하나만 살까?
살래?
1,500엔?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? 3시까지 합니다.
어.
파란색 없는 거 아니야?
그래서 すいません、青い色がありますか？青いですか？ 이거밖에 없대.
아, 진짜?
너 이거 살래? 한 개만 살까? 이것도 있다. 이 색깔.
아,
아, すみません。
중고책이야.